자, 상대도수 구하는 건데, 자, 보자. 이렇게. 이제 도수분포표, 히스토그램, 도수분포 다각형이 주어진 상태에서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것만 잘 넘어가면 돼. 봐봐. 상, 어떤 계급의 상대도수는 어떻게 구한다고? 도수의 총합분의 그 계급의 도수. 자, 어떤 계급의 상대도수는, 어떤 계급의 상대도수는 도수의 총합분의 그 계급의 도수라는 걸 잘 알고 있잖아, 그지? 한 번 더 연습해보자. 그 계급의 도수는 어떻게 구해? 상대도수 곱하기 도수의 총합. 헷갈리면 바보 되는 거야. 도수의 총합은 어떻게 구해?
상대 도수분의 그 계급의.
그렇지. 상대도수분의 그 계급의 도수. 얘네들이 자리 바꾸는 거 알겠지? 네. 그런 다음에 우리가 앞에서 공부했듯이 백분율은, 잘 들어야 돼. 백분율은, 백분율은 한 번 더 연습할 테니까 잘 들어. 백분율은 우리가 예전에 어떻게 공부했냐면, 어떻게 배웠냐면 도수의 총합분의 그 계급의 그 계급의 도수였지, 그지? 그 계급의 도수 곱하기 뭐를 했어? 백을 했고 단위는 퍼센트였잖아, 그지? 그런데 요거 자체가 도수의 총합분의 그 계급의 도수가 뭐야, 다 같이? 상대 도수가 그 계급의 상대 도수가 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백분율은 턱을 움직이라고 뭐가 된다고 다 같이? 상대 도수 곱하기 백이 된다고. 자, 집중 잘 해보고. 자, 봐봐. 일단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뭐가 주어졌어? 뭐가 주어진 거야 지금? 도수분포 다각형이 주어진 거야. 자세 바로 하고. 자, 보자. 여기 봤더니 같이 연습을 한번 해봐. 자, 일단 처음에 계급이 어떻게 됐냐면, 자, 변량은 뭐냐면 윗몸 일으키기 횟수가 변량이야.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 네. 첫 번째 계급은 십 회 이상 십오 회 미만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지? 네. 자, 일단 선생님 물어볼 거야. 계급의 크기는 얼마가 될까? 오 회가 되겠지, 그지? 네. 계급의 크기, 계급의 양끝값의 차를 해주면 된단 말이야. 네. 자, 계급의 개수는 몇 개냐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계급의 개수가 되는 거고, 네. 혹시라도 요 계급의 계급값을 물어보면 그 계급의 가운데 값이니까 얼마야? 이십칠 점 오 회가 되겠지, 그지? 자, 요런 것들 잘 기억하시면서 자, 할 텐데 잘 들어야 돼, 일단. 자, 도수가 가장 큰 계급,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은 몇 명이야? 아홉 명이지, 그지? 계급을 물어보지 않고 그 계급의 도수를 물어본 거야, 선생님이. 네. 자, 자, 요 계급의 도수가 지금 아홉 명이란 말이야, 알겠지? 네. 시험 문제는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의 뭐를 물어봤어? 상대 도수를 물어봤으니 나는 뭐를 알아내야 돼? 도수의 총합분의, 도수의 총합분의 그 계급의 도수지, 그지? 그 계급의 도수잖아, 그지? 네. 그런데 이제 그 계급의 도수는 몇 명이야? 구 명. 아, 너무 좋다. 집중하고 너무 쉬워. 잘 봐. 그럼 난 도수의 총합을 구하겠지? 네. 구해보자. 여기 몇 명? 일 명, 삼, 사, 육, 구, 사. 그렇지. 대답해. 이, 일 이렇게 된단 말이야. 됐지? 네. 그래서 계산했더니 톡, 똑바로. 얘가 십이지. 네. 얘하고 얘를 했더니 또 십이지. 네. 여기 육이고 여기 사지. 네. 그러니까 또 십 되지, 그지? 네. 그럼 얼마 됐어? 삼십이 됐단 말이야. 이렇게. 그런 다음에 상대 도수는 반드시 소수로 나타내라고 했지, 그지? 네. 그러니까 일단은 삼으로 한번 먼저 약분해 보자고. 네. 그러면 삼으로 약분하면 십분의 삼이 되지? 네. 그러면 영 점 삼 이렇게 답하면 되겠다. 네. 알아듣지? 네. 자, 상대 도수는 어떤 계급의 상대 도수는 도수의 총합분의 그 계급의 도수로 구한다. 네. 알아듣지? 네. 오케이, 잘하고 있다 봐. 이번엔 히스토그램이 주어졌는데 잘 봐야 돼. 문제에서 이번 문제는 어떻게 됐냐면 하늘의 중학교 학생 사십 명의 일 학기 동안의 봉사활동 시간, 봉사활동 시간이 변량이 된 거야 지금. 네. 자, 히스토그램인데 일부가 찢어져 있단 말이야. 봉사시간이 십이 시간에, 자, 봉사활동이 십이 시간에, 자, 봉사활동 시간이 십이 시간인 학생이 속하는 계급의 상대도수를 물어봤단 말이야. 네. 그럼 일단은 십이 시간이면, 봉사활동 시간이 십이 시간이면 어느 계급에 들어가겠어? 십이 이상 십육 미만에 들어가겠지. 네. 그지? 그리고 힌트에 뭐가 주어져서 다 같이 도수의 총합이 주어졌단 말이야. 네. 그지? 그러면 이제 요 계급의 상대 도수를 구하면 되는 거잖아. 네. 그럼 일단 도수의 총합이 얼마야? 사십 분의 나는 요 계급의, 요 계급이 알아듣지? 네. 요 계급의 도수만 알아내면 되는 거야 이제. 네. 그런데 어차피 찢어져서 요 계급의 도수가 모르잖아. 네. 그런데 여기 지금 요 계급 처음에 여기부터 시작하는 거 잘 봐줘야 돼. 요 계급의 도수는 사, 팔, 십일, A 여기는 오. 끝이지, 그지? 네. 이제 다 더해서 얘네들 다 더해서 얼마가 돼야 돼? 사십이 돼야지, 그지? 네. 사십이 돼야 되잖아, 그지? 음, 그랬던 그러면 이제 요 계급의 도수인 A를 구할 수 있다 이거야. 네. 그지? 자, 한번 구해보자고. 일단 여기 했더니 얼마 됐어? 십이. 십이. 자, 여기까지 했더니 십칠이지, 그지? 네. 십칠을 했더니 얼마 됐어? 이십팔. 이십팔이 됐네, 그지? 네. 그럼 A는 몇 명이야? 십이 명. <clears throat> 요 계급의 도수가 십이라는 걸 알아냈단 말이야. 됐지? 네. 여기가 십이 된 거야, 그지? 네. 자, 그러면 이제 나는 뭐로 약분해 줄까? 사로 약분하니까 십분의 삼. 자, 상대 도수는 영 점 삼. 그렇지. 턱을 계속 그렇지. 너무 고맙다. 그렇게만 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보자. 자, <clears throat> 여기까지, 여기까지인데, 자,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해서 강의 찍을 테니까 잘 봐봐. 여기까지.